안녕하십니까. 업계도 인정하고 있는 산재 전문 노무법인 노무법인 산재 대표노무사 천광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담은 있는데 상담 건수 대비해서 덜 촬영하는 주제인데요. 정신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여기에 정신질환에는 자해행위, 즉 극단적 선택까지 이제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법 규정은 각자 돼 있거든요. 이제 극단적 선택인 경우에는 자해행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신질환은 우울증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있을 수 있고, 공황장애 있을 수 있고, 적응장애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만의 분류인데요. 정신질환 안에 자해행위를 넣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서요, 업무상 재해 인정 기준을 뭐라고 돼 있냐면은 고의, 자해, 범죄행위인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를 인정을 못하죠. 그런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즉 시행령에서는 몇 가지가 있어요. 뚜렷이 인식 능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한 경우에는 자해행위도 인정을 한다. 즉 인식 능력 저하. 그래서 정신질환에 저는 자해행위를 넣는다. 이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일 때문에, 업무 때문에 정신질환이 왔고 이 정신질환을 치료하였거나 치료를 하고 있거나 이런 상태에서 인식 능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자해행위를 했을 경우, 이해되셨죠? 즉 쉽게 얘기하면 정신질환이 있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업무로 인한 정신질환이 있었을 것. 두 번째는 뭐죠? 업무상 재해로 요양 중, 즉 업무 때문에 질병도 상관없고요, 사고도 상관없어요. 요양 중에 뭐 우울증이 왔다던가 신변을 비관을 했다던가, 그래서 인식능력이 저하돼서 자해를 했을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가 뭐가 있냐면 업무와 자해 간에 어떠한 인과관계가 있으면 돼요. 상당한 인과관계. 이해되셨죠? 이게 바로 자해행위예요. 자, 그러면 자해행위 말고 정신질환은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고객을 응대하는 업무를 하는데 고객으로부터 폭언을 들었을 수 있고, 직장 내 괴롭힘, 두 번째 요즘 직계라고 하거든요. 근데 또 뭐도 있을 수 있어요? 과로성 정신질환 어떻습니까? 휴일도 없고 매일 야근이고 퇴근했는데 전화 오고, 저는 이제 이렇게 분류를 하거든요. 좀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은 정신질환 혹은 이런 자해행위, 즉 최초 요양이 됐건 유족이 됐건 이걸 할 때는 대리인 입장에서는 제일 먼저 업무상 스트레스가 있었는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업무 관련해서 과로가 있었는지, 괴롭힘이 있었는지, 민원인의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이것들을 살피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실무적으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유서가 있는지 여부, 유서 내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이제 이런 것들 보고, 근데 이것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반대적인 요소, 여기서 반대라면 산재가 아닌 즉 업무 외적인 요소들을 찾아야 돼요. 채무관계 있을 수 있겠죠. 건강의 문제, 여기서 건강은 나 본인뿐만이 아니고 배우자, 자녀, 부모님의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뭐 또 관계 문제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사회적 지지가 무너졌다. 내가 의지할 곳이 없는 거예요. 기댈 곳도 없고. 3년에 길어봐야 4년 전까지는 지금 암 사건은 서울 남부에서만 하잖아요. 관할이 어디더라도 자살도 그랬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분리되기 전이었으니까 자살 사건도 많이 해봤을 거잖아요. 근데 해보면은 그거 중요하더라고요. 뭐 성장 배경도 좀 봐야 되고, 혹시 우리 부모님이 어렸을 때 내가 그걸 봤나? 이런 가족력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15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좀 마음이 좀 어려운 사건 중에 하나가 좀 자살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사실은 방금 말한 뭐 채무, 건강, 중독, 여기서 중독은 뭐 알코올도 있고 도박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는 좀 좋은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좀 아픔을 캐내야 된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남겨진 자들의 몫인 것 같은데, 유가족들의 몫인 것 같은데 들춰내기를 꺼려 하셔요. 그래서 산재를 하자 그랬을 때 저 확실히 되면 하고 안 되면은 괜히 회사 사람들한테 이것저것 다 들춰내주고 했는데 안 되는 거 좀 부끄러울 것 같아서 싫어요 라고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뭐 그거는 그 유가족의 몫이니까 그렇게 하시죠. 저는 존중을 해드리거든요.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게 흑백 논리처럼 직장 내 괴롭힘, 과로, 민원인의 즉 고객의 폭언, 괴롭힘이 있었다. 그리고 채무, 가족력, 건강, 이건 하나도 없고 이건 없어요. 대부분 혼재돼 있거든요. 업무적인 요인 있어요. 괴롭힘 있었어요. 확실해요. 그런데 이에 버금갈 만한 채무가 있었다거나 뭐 최근에 결혼하기로 했는데 파혼을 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여기서 바로 노무사님들의 실력이 나오지 않나. 또 하나는 이게 좀 법은 별로 없거든요. 이 정신질환은. 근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최근에 자살사건 승인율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정신질환 중에서요. 자, 우울증, 공황장애 등등등 보통 14급이거든요. 똑같은 우울증이라 그래서 진단을 받았지만 상태라 그래야 될까요? 심각함은 수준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동일하게 14급을 주면 안 되잖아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장애를 받을 때는 그 사람의 상태를 파악을 해야 되고 장애를 청구할 때 유리한 게 무엇인가 근거를 남겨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정신질환은 사실은 특히 요양인 경우에는 장애 판정 받는 게 많이 어렵다. 그래서 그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정신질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민감하고 예민한 주제라 제가 잘 다루지 않았고 했는데 한번 다뤄봤고요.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어떤 좀 다시 한번 어떤 상병을 가지고 하는 기회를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